최은영 배우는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마지막 공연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저, 저부터 시작할게요. <laughs> 어, 무대 인사를 많이 하는데 이제 공연 끝날 때마다 이제 여러분 앞에서 인사를 하잖아요. 근데 참 시원섭섭한 공연들이 여러 있는 것 같고 끝나기 싫은 공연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 좀 시원섭섭하면서도 많이 아쉬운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뭔가 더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들이 제가 찾아가는데 초반에 좀 시간이 걸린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되게 아쉽고, 근데 항상 같이 해주는 배우들이 힘을 많이 대주고 제가 좀 갈팡질팡할 때도 좀 많이 도움을 줘서 많은 고민이 들어간 작품이었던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일단 무명준이는 내일 끝나지만 또 언젠가 돌아올 무명준이가 제가 할 수 있다면 또 더 많은 고민을, 더 많은 생각을, 참 좋은 단어들로 이쁜 말을 많이 하는 공연인 것 같아서 더 많은 고민과 생각을 채워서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, 무명준이 뭐 내일, 비록 내일 끝나지만 다시 돌아올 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저의 정오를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은 성원.
네, 어, 안녕하세요. 무명준이에서 이준희 역을 맡는 홍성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되게 저도 음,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어, 우리 마을에 대, 대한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는 게 저한테는 너무나 큰 울림을 주는 그런 계기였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저한테는 좀 남다른 되게 특별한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정말 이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관객분들도 저의 준이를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 공연을 올려주신 라이브러리 컴퍼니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<laughs> 어, 무엇보다도 작품을 하면서 정말 준비하는 과정도 그렇고 되게 시간이 금방 간 것 같아요. 십일월 말부터 연습을 시작을 했었는데 어, 정말 시간이 쏜살같이 이렇게 지나가 보다 보니까 벌써 사월 일일, 육일, 사월 오일 이렇게 마지막 공연이 다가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. 무엇보다도 아무래도 그 역할에 있-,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그 연희들, 그 연희 아씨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이번에 작품을 하면서 이 친구들의 순수함은 어, 그 누구, 그 누가 와도 정말 음, 바꿀 수 없구나. 정말 많이 배우는구나. 이것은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따라갈 수가 없는 부분이구나. 정말 많이 배웠고, 그래서 친구들 덕분에도 정말 많이 어, 제 스스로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사실 너무너무 아쉬워요. 왜냐면 이 작품을 떠나보낼 생각을 하니까, 왜냐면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어, 우리 은영이랑 하연이는 그 사이에 얼마나 또 빨리 커 있을지에 대한 생각도 걱정도 걱정?
걱정?
뭐 아무튼 아쉬움?
<laughs>
그런 마음도 있고, 어, 벌써 무명준이를 시작했을 때랑 지금 끝났을 때보다 쑥쑥 커 있어요, 애들이. 그래서 어, 정말 참 부모님의 마음이 이런 기분인가 싶은 생각도 있고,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렸고, 어, 또 다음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꼭 다시 만났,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홍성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은영이.
네. 안녕하세요. 어, 세 달간 연희로 함께했던 최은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사실 아까까지만 해도 막공이라는 게 실감이 잘 안 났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서니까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아서 좀 내일이면 제가 어떻게 변해 있을지 좀 겁나기도 하고 조금 두렵기도 한데 제가 사실 막공 인사를 많이 해봤지만 <laughs> 말을 잘 못해서 제가 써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좀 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 제 마음이 다 담겨 있으니까 잘 들어주세요.
네.
자, <laughs> 자, 어, 일단 제가 공연하기 전에 스태프분들 이름을 다 불러드리겠다고 되게 자신만만하게 얘기했는데 그러기엔 이제 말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<laughs> 죄송해요, 죄송해요. <laughs> 어, 저희 모든 스태프 선생님들, 그리고 연출님, 작가, 작곡가님, 무대 감독님, 그리고 저희 여기 뒤에 계시는 저희 매니저님, 어, 무명준이를 위해서 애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어, 오빠를 너무 많이 사랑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이제 말로 맘 편히 표현할 수 없는 연희가 연희라는 인물 스스로 단단히 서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럴, 그렇게 보셨을지 사실 잘 전해졌을지 모르겠어요. 잘 전해졌나요? 그래도? 네. <laughs> 저는 점점 크고 있어서 다음 공연은 어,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한 해 한 해가 너무 소중했고요. 그리고 연희라는 캐릭터를 만나서 저 또한 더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아, <laughs> 지금 울면 얼굴이 빨개져서 오늘은 한번 안 울어보겠습니다. 어, 이번 무명준이를 하면서 너무 행복했던 순간도 있었고 또 많이 속상하고 서운했던 순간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번 작품을 하면서 저희와 함께 울고 웃어주신 관객분들에게 많은 힘과 사랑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 무명준이는 오늘이 아니라 내일 끝나지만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 연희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
안 울었어? 안 울었어? 잘했네. <laughs> 어, 저희가 올리는 무명준이는 오늘로서는 마지막입니다. 근데 내일 저희 또 은영이가 아닌 하윤이도 여기 어딘가 있거든요. 우리 하윤이도 내일까지 열심히 하고 또 석준, 상준, 그리고 선영, 병훈이까지 일단 지금 내일 공연이 두 개 남아 있습니다.
병훈이.
그래서 내일까지 공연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다시 돌아올 무명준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무명준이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
안녕!
가자. 갈게요. 안녕.